일본 제품인데 세계에서 1등하는 제품이에요. 가격도 비싸고 내구성도 한번 사면 한 1, 20년 이상씩 쓸 수 있는 제품. 그러나 이제 가격이 좀 비싸다는 거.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.
이게 반죽하는 건가요?
예, 커팅을 하는데 이 커팅 나는 사이즈별로 원하는 사이즈별로 볼 수 있게 바게트를 그렇죠.
몇 가지가 아까 그 미니도 있어요, 미니.
길게 바게트 원하는 사이즈로.
바게트 몇 개 안 나오겠네. 한 네다섯 개 나오겠네.
여기 위에.